어, 오늘은 지인들이랑 그 횡성에 청년식당? 네, 맛집, 맛집이라기보다 그냥 청년이란 말에 제가 마음이 좀 설레어서요. 네, 청년식당이라는 곳을 한번 가서 밥을 먹기로 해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청년식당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예약석인가 본데?
아니 우리 영광 간사님은 필통 콘서트에 한번 이렇게,
왔었어요? 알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더니 그
아, 또 그랬구나. 아, 지금 녹화하는 거예요?
네.
대단하시다.
그냥 이거 눌러놔요.
아, 이청캠이 저런 거구나.
눌러놓고
아니 나도 저런 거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관심이 생기네. 이게
쭈꾸미 삼겹살. 이거 불 너무 약한 거 아닌가요?
아, 네네, 그 정도.
네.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가스가 없구나. 역자들이 막 이렇게 와가지고 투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횡성역의 절반은 그 원래 주민들 땅이고 절반은
공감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주신 주심의 일들이 아름다운 것으로 도와주셨다고
아, 네. 아, 훌륭한 기도자. 죄송한데 숟가락 하나만. 네. 아, 저쪽에 있구나.
아, 이거 다 이렇게 해먹는 거구나.
아,
또 이런 거 찍어줘야지.
계란은
이건 주먹밥입니다.
아, 계란.
그 영상도 사진만 있으면 어차피 저기 다 나오니까.
아, 그렇구나. 저도 껴주세요.
네.
저는 popular로 할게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목사님도 앨범 여러 다양한.
집으로 혼자 가야 된다고.
와, 초토화. 잘 먹었습니다.
저 지금 엄마랑 아빠랑 데리러 갈 수가 없어요. 얘를 아주 작은 개부터 다 무서워.
꼼방.
작은 개도.
여기 큰 개가 두 마리 있어요. 꼬미방이라고. 제가 검은 애가 방이 되게 순해요, 애들이. 방이!
아, 우리 애들은 벌써 울고 난리 났겠다.
<laughs> 두 마리, 두 마리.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여러 마리가.
그니까요. 날씨 엄청 좋아서. 어, 애기 털갈이 하시는구나. <laughs> 아, 여기 사장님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어요?
육아에 얼마나 고생 많으십니까?
아유, 뭐 고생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흐리게 찍었네.
안녕. 안녕? 니네 왜 비 오는데 밖에 나와 있어? 반가워.
홍대, 홍대 한번 오셔야겠네.
<laughs> 언제 갈까요?
언제 오실래? 민규 목사님 같이 오시죠.
<laughs> 강이 안녕? 서울에서 교회 사역하시니까 마치시고.
아, 몇 시에 맞춰요? 교회를?
어, 교회를 저는 네 시 좀 넘어야 네 시 반쯤 되면 맞춰요.
어, 그럼 뭐 문제 없네.
네.
저녁 예배니까.
네. 근데 애기 같이 가도 되죠?
그럼요.
그리고 아까부터는 이제
글로벌하게. 오, 뭐 엘피. 진짜. 이거는.
거의 거의.